알아. 황이 그만이 들어갔는데 맵지. 색깔 시뻘건데.
맛은 사과 같은데요.
식감은 사과 같은데요.
여러분들 마늘 빻을 때 제 입에서 마늘 빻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맵습니다.
엄청 맵지.
마늘 재배에서 제일 첫 번째는 토양 관리고, 두 번째는 종자입니다. DNA. 세 번째 물 관리고요. 네 번째 비료입니다. 유박 요런 거 양분들. 그러니까 똑같이 양분을 줘도 퇴화 종구들은 이렇게 양분을 먹지 못해요.
흡수력이 떨어지지.
그러니까 제가 주는 양의 한 2배, 3배를 퍼부어야지만 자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 자, 피디님, 오늘 이제 4월달에 마늘밭 관리해야 될 거 한번 알아볼게요.
네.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 고랑 보시면 풀이 나요, 풀. 이게 풀 있죠? 이제 고랑에 바스타랑 트리부닐 섞어가지고, 그리고 라소 스톰프 섞어가지고요, 고랑에 이제 풀이 안 나게 한번 해결했습니다. 요거 할 때는 물이 좀 마르고 나서 습기가 없을 때 코테전 작업합니다. 그리고 여기 마늘 EC를 한번 찍어봤는데 피디님 나올까요? 수분 49.7, EC 1.25, 지온 16.8. 현재 제 마늘밭은 마늘성 코팅 비료를 사용한 밭입니다. 200평에 5포 정도 사용했고요. 그리고 추비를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추비. 자, 그리고 요게 파종이 언제였냐면 10월 31일 날 2024년이죠. 이 작은 분구를 이용해서 파종한 밭이고요. 그리고 마늘 크기는, 자, 피디님, 그래서 조금 평균 사이즈 한번 해볼까? 여기, 자, 이 정도면 이 정도. 자, 보이십니까? 크기 잘 나와요, 피디님.
네.
그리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 피디님 안 계실 때 촬영했습니다. 마늘 이렇게 닦아보면 분이 나와요. 분 여기 나오죠? 분 닦인 거 있는 거 나옵니까? 나올까요?
육안으로는 확인이 안 되는데.
확인 안 돼요. 마늘에는 자가 방어물질인 분이 있어야 돼요. 분이 없으면 조금 곤란하겠죠. 병해충에 취약하니까 지금부터라도 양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측정기가 없다면 수분 관리하는 방법, 여기 비닐 있죠? 비닐님 손 넣어서 흙을 빼봅니다.
네.
힘을 줘서 뭉쳐지면 수분이 30%나 45% 정도 수분이 딱 좋은 사인, 좋은 거니까 이렇게 셀프로 자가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써리를 많이 맞았는데 저는 피해가 없어요. 피디님 어떡해요?
좋은 거죠.
내보면 재수없달 거 아니에요.
응, 재수 없다니.
요즘 악플도 많이 늘어서 미쳐버리겠어요. <laughs> 재수없대요 나한테. 자, 마늘 보시면 이렇게 잘 서있죠. 그죠?
네.
근데 뭐 노랗거나 하얗거나 그거는 잎이 이제 얼어서 죽은 거니까 빨리 재생을 시켜줘야 됩니다. 참 부끄럽지만 형님한테 죄송하지만 옆밭 한 칸 나와볼게요. 옆밭
그래도 잘 컸네.
여기도 수분 48%에 이신 1.3 나와요.
왔더만.
나와요. 그런데 보면 형님은 10월 초에 그 큰 이만한 특대 사이즈를 파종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기 봐봐요. 써리 피해가 많죠. 여기 이런 거 병이 아닙니다. 써리 맞은 거. 써리 맞고 지금 많이 잎이 손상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밑에 진이파리가 너무 많이 죽었어요. 이게. 자, 여러분들 보시면 형님은 부직포를 안 덮었습니다. 저는 10월 마지막 날에 파종을 하고 작은 거, 분구 작은 거 부직포를 덮고 물관리를 했습니다. 완화성 코팅비로 쓰고. 근데 결과는 좋아요. 자, 따라잡았죠.
그렇죠. 완전 애기였는데.
근데 네, 완전 게임이 안 됐습니다 처음에. 그런데 제가 참 이렇게 이런 말씀 자주 드리는데, 마늘 재배에서 제일 첫 번째는 토양관리고, 두 번째는 종자입니다. DNA. 세 번째 물관리고요. 네 번째 비료입니다. 유박 요런거 양분들.
그러니까 똑같이 양분을 줘도 퇴화 종구들은 이렇게 양분을 먹지 못해요.
흡수력이 떨어지지.
그러니까 제가 주는 양의 한 2배, 3배를 퍼부어야지만 자랍니다. 그런데 한마지기 와라스 코팅비로 다섯 포 쓰고요. 피디님. 추비 한마지기 한 포 썼으면 한 포. 그리고 황산가리 0.3포. 끝입니다.
연미시비 할 때 영양제가 좀 들어가긴 들어가잖아.
들어가죠.
그럼 옆에 연미시비를 안 했고 여긴 연미시비 했다.
형님 엄청 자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다. 근데 써리를 맞아도 저는 이렇게 마늘에 힘이 있잖아요.
데미지가 별로 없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회복력을 해야 됩니까? 회복력. 제가 추구하는 마늘 농사는 제가 종자를 만들어서 제가 사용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피디님, 우리도 우리 종자 놔두고 한 번씩 많이 늘릴 때 싸다고 막 그냥 가져왔잖아요.
그렇죠.
종자.
다 망했죠.
그 또 망했다는 소리예요 또 그걸.
당신의 선택이 빚더미를 안게 만들었어. <laughs>
그래서 제가 한 2년 전에 몇 억의 빚을 좀 지게 됐습니다. 근데 뭐 실패해봐야 또 성공하니까 맞죠?
과한 욕심이지. 좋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뭐 어떤 분께서 그런 말 하십니다. 저기요 피디님 나봐요.
나비 엄청 많이 날아다닌다. 당신 밭에. <laughs> 그러겠네요.
약체겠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꼽잖아요. 피디님. 이 꼽잖아요. 그러면 다 뭐라는 줄 압니까?
포크레인 밭아.
포크레인 파고 다시 마늘 심었네요. 뭐라더라? 남지 왕모래 밭이네요. 이 밭은 누가 뭐래도 <laughs> 여러분들 이게 모래입니까? 아닙니다. 땅 관리 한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땅 관리를 하고 일단은 비료값도 절감이 되고 병충해도 강한 <clears throat> 요런 DNA가 좋은 종자를 써야지. 뭐 좀 퇴화종구 쓰면은 아무래도 비료값 많이 들어가요. 그죠 피디님?
그렇죠.
여기 장마 다녀오다가 보니까 아직도 제 말한 마늘인데 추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추비는 웬만하면 이번 주에 끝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이건 좀 늦지 않았어? 늦었지.
늦은데 기온이 낮으니까 지금은. 근데 이 마늘 사이에 비 안 올 때 비료 녹아 들어가면 그거 뻥이에요, 뻥.
뻥. 대가리 다 풀지.
뻥 아니면 그 벌마늘 있죠. 한 뻥 두 뻥 있는 거 벌마늘 머리 풀어보고. 그러니까 똑같은 밭인데도 이렇게 달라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시면 아, 저 양반이 무슨 말하는 줄 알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그죠, 피디님?
그렇겠죠.
자, 여러분들.
편집하려고 그러지. 자, 여러분들. <laughs>
피디님 아픈 사람 맞아요?
이제 조금 돌아왔어요. 야, 해를, 아우, 이 해님을 좀 싸긴 싸야 되는갑다.
돌아왔어요. 비타민 거식이죠.
응, 조금 낫다.
그리고 제가 여기 마늘 인편 분화되는 거 영상을 찍었는데 합천 동생이 전화가 옵니다. 형님, 내 눈으로 봐서는 인편이 어딘지 모르겠다
어?
라고 합니다.
화면이 안 나와도나?
화면에 흐릿하게 나온대요. 암만 이 작은 눈을 크게 떠도 안 보인대요.
아,
자, 그래서 여러분들, 네,
또 까나? 또 자르나? <laughs>
뽑아서
맨날 쳐놨다나? 보니까 뜨다가 뭐 보라 하지.
에이, 그러지 마요, 피디님. 네, 그래야. 자, 뽑았습니다.
쌍구가.
이거 쓰쓰리고요. 자, 피디님, 그리고 발밑에 뭐가 있죠?
쓰리군데 되게 크네. 좋아.
아, 씨 뿌리는 수합니다.
씨 뿌린 거.
하지마, 그 심이 걸려.
뭐 씨 뿌린 것도 걸리나?
이런 씨 뿌린 마늘. 자, 눈이 말씀드립니다. 황을 많이 살포하면 이렇게 껍질을 벗겨도 이렇게 빨갛습니다. 나중에는 마늘 속까지 빨갛습니다. 우 들려요?
응. 유리 빼고는 전부 다 그렇잖아.
네.
어, 여기는 소리 안 나네.
저주받은 손. 자, 잘라볼게요, 피디님. 자, 이게 잘라봅니다. <clears throat> 아, 이제 확실히 보이네요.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나와요, 피디님. 나와요? 조금 떨어뜨리고 초점을 탁 눌러봐봐요. 나와요?
네.
잘 나와요?
네.
자, 여러분들 이게 인편 분화가 되고 있습니다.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동그랗게 예쁘게 다 있네, 여기 이렇게.
6개, 7개 먼저 생기고 나중에 또 생기거든요.
근데 앞전보다 확실히 크니까 확실히 더 선명해 보인다.
잘 나와요.
저번 주보다 더.
제 동생이 눈이 안 좋아서
안경 끼라 캐라.
안경 꼈어요, 동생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작은 눈을 크게 떠도 안 보인대요. 이제 확실히 보이시죠, 요거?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이제 짜는겨?
자, 마늘 보이시죠?
어.
마늘 보이죠, 이게? 보이시죠, 마늘?
응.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자, 요렇게 자르니까 마늘이 있네요, 이렇게 애기들 보이죠?
네.
아, 그리고 맛을 한번 볼게요. 우리 구독자님 궁금해 하시는데
그걸 왜 먹어보래?
맛이 궁금하대요. 자, 우리 피디님 먼저.
치아라. 황이 그만이 들어갔는데 맵지? 색깔 시뻘건데.
맛은 사과 같은데요.
식감은 사과 같은데요.
그 여러분들 마늘 빻을 때 제 입에서 마늘 빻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맵습니다.
엄청 맵지?
뭐 어떤 분께서 그런 말씀 하십니다. 뭐 밤마늘을 사라 는 말이 계시던데, 밤마늘
밤마늘이 뭐야?
뭐 어느 지역에 계신 분이 뭐 어느 지역에 밤마늘만 사야 마늘이 좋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밤마늘에 마늘이 따로 있나?
논에 시키면 논마늘, 밭에 시키면 밤마늘.
아,
그런데 여러분, 이 마늘은 키우는 그 사람의 스타일과 재배 환경에 따라서 다 달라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산에 인삼을 심으면 산삼입니다. 밭에 심으면 인삼입니다. 그러면 논에 심으면 논삼이에요.
개그가.
한번 웃어줘요, 이럴 때. 자, 우량돼서 뭐 10월 말에 심은 거 잘 자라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뭐 매워서 아유 말이 안 나오네. 요거 잘 키워서 제가 뭐 늦게 심어도 잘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피디님아, 우리 병원 가서 링가는 마요. 나 또 안 좋아져요, 촬영하니까. 저기요.
네.
자, 오늘 이렇게 밭에 와가지고 인편분화 되는 거 확인해 봤고요. 구독자님 요청으로 마늘도 한번 맛봤는데 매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농사일기 한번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